오빠! 빙수.
웬 빙수? 만들었어?
응.
나 이렇게 토핑 없는 게 좋아. 응, 맛있다. 이 집 뭐야? 토마토인가?
응.
지영이도 빙수 좋아해.
알았어. 오빠, 환자 중에 가라 환자 없어?
꾀병?
어.
간혹.
아가씨?
아가씨들도 있고.
오빠한테 작업 걸지. 그런 것들이 있으면 대침나? 어? 요즘엔 연들이 들이대잖아.
질투, 나 피곤해. 아, 신호 온다.
응가?
응.
그럼 시원하게 일 보셔. 어. 급한데 일 층 쓰지! 여보세요?
오빠 나 쭈니.
응.
집 앞이야.
응.
할 얘기 있어.
기다려. 어떤 여우 같은 년이야. 전화 안 주니?
네.
너 뭔데 우리 오빠한테 전화해?
누구세요?
사랑하는 사이.
사공 오빠랑요?
그래. 뭔데 나타나서 얼쩡거려?
뭐야 이 사람!
계속 전화질 할 거야? 대답해. 할 거냐고. 또 전화질 하려면 가발부터 맞춰놔. 머리털 다 뽑아버릴 테니까. 가, 또라이야.
아!
어머님은요?
저녁 약속이요. 누구 다녀가요?
아니요. 어느 실성한 여인이.